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린 사무엘이 엘리 곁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을 때이다. 그때에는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엘리가 잠자리에 누워 있을 때였다. 그는 이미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볼 수가 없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주님의 성전에서 잠자리에 누워 있었다. 이른 새벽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환하게 밝혀져 있을 때에 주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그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고서 곧 엘리에게 달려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엘리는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도로 가서 누워라 하고 말하였다. 사무엘이 다시 가서 누웠다. 주님께서 다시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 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엘리는 얘야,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도로 가서 누워라 하고 말하였다. 이때까지 사무엘은 주님을 알지 못하였고 주님의 말씀이 그에게 나타난 적도 없었다. 주님께서 사무엘을 세 번째 부르셨다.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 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제야 엘리는 주님께서 그 소년을 부르신다는 것을 깨닫고 사무엘에게 일러주었다. 가서 누워 있거라. 누가 너를 부르거든 주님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사무엘이 자리로 돌아가서 누웠다. 그런 뒤에 주님께서 다시 찾아와 곁에 서서 조금 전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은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에서 어떤 일을 하려고 한다. 그것을 듣는 사람마다 무서워서 귀까지 멍멍해질 것이다. 때가 오면 내가 엘리의 집을 두고 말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루겠다. 엘리는 자기의 아들들이 스스로 저주받을 일을 하는 줄 알면서도 자식들을 책망하지 않았다. 그 죄를 그는 이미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그의 집을 심판하여 영영 없애버리겠다고 그에게 알려주었다. 그러므로 나는 엘리의 집을 두고 맹세한다. 엘리의 집 죄악은 제물이나 예물로도 영영 씻지 못할 것이다. 사무엘은 아침이 밝을 때까지 누워있다가 주님의 집 문들을 열었다. 그러나 사무엘은 자기가 환상으로 보고 들은 것을 엘리에게 알리기를 두려워하였다. 엘리가 사무엘을 불렀다. 그는 내 아들 사무엘아 하고 불렀다. 예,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사무엘이 대답하였다. 엘리가 물었다. 주님께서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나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말아라. 주님께서 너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서 한 마디라도 나에게 숨기면 하나님이 너에게 심한 벌을 내리고 또 내리실 것이다. 사무엘은 그에게 하나도 숨기지 않고 모든 것을 말하였다. 엘리가 말하였다. 그분은 주님이시다. 그분께서는 뜻하신 대로 하실 것이다. 사무엘이 자랄 때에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사무엘이 한 말이 하나도 어긋나지 않고 다 이루어지게 하셨다. 그리하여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은 사무엘이 주님께서 세우신 예언자임을 알게 되었다. 주님께서는 실로에서 계속하여 자신을 나타내셨다. 거기에서 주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사무엘이 자랄 때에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사무엘이 한 말이 하나도 어긋나지 않고 다 이루어지게 하셨다. 그리하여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은 사무엘이 주님께서 세우신 예언자임을 알게 되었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사무엘기상 3장은 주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어머니 한나의 기도 가운데 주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으며 자라나던 어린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의 곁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주님의 성전에서 잠자리에 누워 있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을 포함한 근동 지방에서는 개인이 신의 응답을 얻기 위해 신전에서 잠을 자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린 사무엘은 이러한 풍습을 따라 성소에 누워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는 제사장 엘리가 자기 처소에 누운 모습과 대조적입니다. 저녁부터 아침까지 성소에 등불을 밝히며 성전을 지키는 일은 어린 사무엘이 아니라 제사장 엘리와 그 아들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엘리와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으로서의 책무를 다하지 않은 채 사무엘에게 이 일을 맡긴 것입니다. 사무엘기는 이런 엘리를 두고 그는 이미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볼 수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 말의 어두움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있는 성전에서 잠든 사무엘을 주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두 번 부르셨습니다. 성경은 같은 이름을 반복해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당신의 뜻을 전하시고자 하는 그분의 애타는 마음을 담아내곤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을 때 주님의 천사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그의 이름을 두 번 불렀습니다. 또한 야곱이 모든 식구와 재산을 거느리고 이집트로 건너갈 때에 주님은 앞날을 두려워하는 야곱을 향해 야곱아 야곱아 하고 그의 이름을 두 번 불러주셨습니다. 모세 역시도 불타는 떨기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그의 이름을 두 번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예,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사무엘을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두 번 불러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야곱과 모세를 통해 당신의 일을 이루신 것처럼 이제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여기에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지 못했던 사무엘은 그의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스승 엘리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라고 생각하여 세 번이나 엘리 앞으로 갔습니다. 이에 엘리는 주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다는 것을 깨달았고 사무엘에게 대답할 말을 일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자 사무엘은 비로소 엘리가 가르쳐준 대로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듣고 응답한 사무엘을 통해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새 역사를 펼쳐나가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들은 첫 번째 주님의 말씀은 충격적일 뿐만 아니라 두렵기까지 한 말씀이었습니다. 사무엘의 스승이자 그를 내 아들 사무엘아 하고 부르던 제사장 엘리와 그의 집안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엘리는 사무엘을 불러 주님께서 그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사무엘에게 말씀을 맡은 예언자가 지켜야 할 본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마디도 숨기지 않고 전해야 한다는 말씀 맡은 자의 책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사무엘은 그에게 하나도 숨기지 않고 모든 것을 말하였다고 사무엘기는 전합니다. 사무엘을 통해 자기 집안의 심판에 관한 말씀을 전해들은 엘리는 분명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무엘을 나무라거나 주님 앞에서 변명을 늘어놓는 대신 그분은 주님이시다. 그분께서는 뜻대로 하실 것이다 하고 고백하며 제사장으로서의 성숙하고 책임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엘리는 비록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올바른 제사장의 길로 인도하는 데 실패했지만 여전히 위엄 있는 제사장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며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무엘기는 사무엘이 자랄 때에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사무엘이 한 말이 하나도 어긋나지 않고 다 이루어지게 하셨다고 전합니다.
그리하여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즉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이 주님이 세우신 예언자임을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사무엘은 주님의 부르심을 듣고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율법의 가르침을 떠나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 말에 사무엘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성장해 갔습니다. 스승이자 아버지와도 같았던 제사장 엘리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사무엘을 두렵게 만들었지만 그는 자기의 소견을 따르는 대신 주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는 참 예언자, 말씀 맡은 자의 소명을 따라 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로써 온 이스라엘의 예언자로서 그의 사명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기상 3장은 몰락해가는 타락한 제사장 엘리의 가문과 주님이 함께 계심으로 더욱 큰 사랑을 받으며 자라나는 신실한 평신도 엘가나와 한나의 아들 사무엘의 이러한 대비를 통해 교만한 자를 낮추시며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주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앞선 2장의 한나의 기도처럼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는 용사임을 자랑할 수 없고 약함으로 인해 낙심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반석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 가운데 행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경청과 순종의 사람 사무엘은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이러한 삶의 앞선 모범입니다. 우리도 말씀을 따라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무엘의 경청과 순종을 본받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복음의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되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